자, 이건 뭐 x자리에 2분의 1을 대입하라는 뜻이니까 요 자리에 2분의 1 넣으면 로그 2의 2분의 1 이런 뜻이고, 얘는 로그 2의 2의 마이너스 1이고, 그럼 여기 1이 생략된 거잖아요. 밑의 지수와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1분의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마이너스 로그 2의 2. 밑과 지수가 진수가 같으면 1이라 그랬죠? 이렇게. 아, 이거 너무 자세하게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나 모르겠다. 너무 자세하게 하면 막 승질내, 애들이 답답하다고. 1 넣는다? 로그 2의 1. 진수가 1이면 이건 0으로 약속했어요. 그죠? 또 요거 로그 2의 루트 2. 그러면 로그 2의 요 2가 같잖아? 그러면 2의 루트가 없어질 때는 2분의 1인 거 알죠? 여기 2고 여기가 1이니까. 그치? 그래서 밑의 지수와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그러니까 1분의 2분의 1이니까 그냥 2분의 1이고 얘는 1이지 뭐. 로그 2의 2. 얘는 1이죠? 따라서 2분의 1. 8 넣을까? 로그 2에 8이라는 건 2의 3제곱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요거 앞으로 나가면 이거는 3 이렇게 되지.